흑화 업비트 안 쓰고 코빗을 씁니다. 장기적으로 어, 매수 매도를 익절만 하고 있는 상황이고, 그 익절금은 떨어지고 나면 계속 계속 시드를 모으고 있습니다. 이캐시를 익절하고 코빗으로 넘어와서 어, 이제 리플 송버드도 조금씩 모아가고 있고요. 어, 이캐시도 어, 적절하게 또 떨어지면 계속 시드를 모아가면서 코인을 계속 늘리는 작업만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소액으로 이렇게 시드를 늘려왔었고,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장기적 존버를 하면서 또 이렇게 익절을 해 나가고 반복적으로만 어, 장기적으로 해 나간다면 시드가 크게 늘 수 있는 어, 실시간 인증 영상일 수도 있는데요. 어, 나는 형들이 다 같이 장기적으로 어, 현재 어, 물린 코인 혹은 또 존버하고 있는 코인들 어, 장기적으로 코인 존버하는 모습이 결국에는 어, 큰 보상으로 돌아올 거라 생각합니다. 리플 홀더, 많은 코인 홀더들이 흑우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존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유튜브 흑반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